속보 55세 이상 10월부터 매달 30만원 평생 받는다. 대통령 긴급 지시 그 제도. 55세 이상이시라면 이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대통령이 직접 국민에게 개별 통지하라고 긴급 지시까지 내린 제도. 바로 10월부터 시작됩니다. 소득, 재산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직 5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 매달 20만원에서 30만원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제도일까요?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죽어야만 받는 종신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미리 당겨서 연금처럼 쓰는 겁니다. 특히 기초연금 받으시거나 국민연금이 적어 불안하시다면 제2의 연금이 될 수 있어요. 내가 낸 보험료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돌려받고 남은 금액은 가족에게 상속까지. 정부 공식 발표 자료를 보면 55세부터 받으면 매달 약 14만원, 70세부터는 20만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신청하면 안 됩니다. 딱 세 가지 주의사항. 1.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만 대상입니다. 2. 보험 대출이 없어야 합니다. 3. 한 번 결정하면 취소 불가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10월부터 보험사에서 개별 통지 문자가 옵니다. 그때 영업점을 방문해 충분한 상담을 받으시면 끝. 내 종신보험 증서부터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5세 이상 부모님이나 지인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몰라서 못 받는 분이 없도록 구독으로 놓치기 쉬운 지원금 정보 매일 빠르게 받아보세요. 화면을 두 번 누르거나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려요.